열왕기하, 구약성경 열왕기하 3장 13절부터 27절까지인데요. 우리 3장 13절부터 우리 16절까지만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3장 13절부터 16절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사가 시작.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 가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라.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네. 6월달이 되면 새벽 예배가 아니라 아침 예배 같아요. 아주 해가 길어가지고 참 좋습니다. 오늘 열왕기하 3장 말씀에 좀 배경을 좀 아셔야 되는데요. 13절에 세 왕을 불러 모았다 그러는데, 세 왕은 누구냐면 북이스라엘의 여호람이라는 왕하고 남유다의 여호사밧이라는 왕하고 에돔이 있어요. 에돔의 왕, 이 세 왕이 지금 연합을 했어요. 연합을 해가지고 모압이라는, 에돔 밑에 있는 모압이라는 그 나라와 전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전쟁을 하는데, 이 세 나라가 전쟁을 하는데 세 나라가 연합을 했으니까 당연히 이길 줄 알고 전쟁을 했는데 7일간의 싸움 가운데에 먹을 물이 없어가지고 다 죽게 됐어요, 여러분. 세 나라가 전쟁을 해서 이기라 생각했는데에 먹을 물이 없게 되고, 먹을 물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세 왕 중에 한 왕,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을 찾는 여호사밧 왕이 이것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고 이것은 하나님의 찾아야 될 문제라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선지자를 찾아야 됩니다. 여호사밧 왕이 제의를 합니다. 제의를 통해서 이제 이 세 왕이 엘리사라는 선지자를 소개받고 엘리사 선지자에게 와서 오늘 말씀 대화하고 있는 장면이 오늘 장면입니다.
모압왕 이 메사 왕은 양을 치는 사람이었는데, 조공을 그 아모리 아합 왕부터 조공을 바쳤어요. 바쳤는데 여호람 왕의 때에 조공을 안 바치겠다라고 선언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람 왕이 조공을 계속 받아왔는데 이 자신들이 조공을 받지 않는 것에 대해서 <laughs> 조공을 못 받는 것 때문에 분기 여겨가지고 이 세 명의 왕과 연합을 해가지고 지금 이 모압 왕을 죽이려 하는 장면이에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세 명의 연합 가운데에 어떤 이유 때문에 엘리사의 만남 가운데 어떤 이유 때문에 엘리사를 통해서 이 세 왕국이 승리하게 되는, 여호사밧을 통해서 세 왕국이 승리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데 그 이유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14절 한번 다시 한번 보시죠. 오늘 본문의 3장 14절 말씀에 이런 힌트를 성경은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이 승리케 하신 이유를 밝혀주시는데에 엘리사 선지자가 그 승리하는 이유를 딱 한 가지 이유를 말씀해 주시는데 14절의 말씀이에요. 바로 중간 부분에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이라는 이 한 구절을 승리의 이유로 밝혀주시고 있는 것이죠. 과연 여호사밧의 왕이 엘리사 선지자가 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대언했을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laughs> 7일 동안 물이 없어가지고 죽게 되었는데 다른 사람의 왕, 이스라엘의 여호람 왕을 봄도 아니요 에돔 왕도 봄도 아니고 오직 유다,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어떤 일을 했길래 하나님은 이 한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다른 연합군의 승리를 허락하셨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해보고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여호사밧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장로님 한 분을 통해서 밴쿠버 중앙교회가 큰 교회가 됐습니다. 하나님이 그 교회를 사랑하십니다. 라는 그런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 한 집사님을 통해서 그 가정을 아끼시고 사랑하신다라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의 주인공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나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한 사람의 얼굴을 통해서 정말로 내가 그 가정을 귀히 여기고 이 밴쿠버의 그 지역을 귀히 여기는 그런 은혜가 사랑하는 중앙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참 귀한 본문이에요. 여호사밧의 그 한 부분 때문에 이 모든 왕국이, 연맹이, 이 세 왕국이 승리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호사밧이 어떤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웠을까요?
하나님은 의인 여호사밧 한 분을 보십니다. 창세기 6장에서도 하나님의 관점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보다도 의인 노아에게 있었다는 것이죠. 의인 노아 한 사람을 보셨기 때문에 전 인류를 다시 한번 살려주시는 것이죠. 시편 1편에 하나님은 복 있는 사람 한 사람, 단수형 한 사람에 관심이 있습니다. 악인들이나 오만한 자들이나 죄인들의 그런 세상의 복수의 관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의인 한 사람의 관심이 더 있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사밧의 세 가지의 놀라운 의의 모습을, 정말 의로운 모습을 일생 가운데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여호사밧이 어떤 부분이 하나님이 참 보시기에 좋았는가? 우상을 척결했습니다. 우상을 하나님 앞에서 모든 가진 우상을 다 척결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좀 찾아볼게요. 역대하, 오늘 열왕기 상에는 안 나오기 때문에, 열왕기 상하에는 안 나오기 때문에 성경 좀 한번 찾아봅시다. 역대하 16장, 역대하 16장 3절부터 6절까지 우리 한번 좀 찾아보면서 오늘 말씀을 좀 더 깊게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역대하 16장, 네, 우리 3절, 17장이네요. 죄송해요, 여러분. 네. 네. 역대하 17장, 죄송해요, 여러분. 제가 <laughs> 말씀을 찾았는데 이게 몇 장인지 제가 안 나와가지고, 제가 찾은 말씀을 읽어볼게요. 역대하 19장 4절부터 5절까지 먼저 보죠. 역대하 19장 4절부터 <clears throat> 5절 먼저 보죠. 19장 4절입니다. 여호사밧이 시작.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거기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조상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오게 하고 또 유다와 온 나라의 견고한 성읍을 재판관을 세워 성읍마다 있게 하고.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요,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어떤 보기에 좋으셨는가, 두 번째 말씀 먼저 보기 원하는데, 전역을 다니며 온 유다를 통해서 성경을 가르치는 모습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여호사밧이 참 좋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슨 말씀이냐면요, 하나님 여호사밧이 보시기에 하나님의 참 의로운 왕이 됐는데, 온 유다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온 유다를 다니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던 이 여호사밧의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고 기뻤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온 유다 나라에 하나님의 재판관, 여기는 우리가 재판관이라 되어 있지만 사사예요. 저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사사를 세움으로 말미암아 온 유다 지역에 다시 성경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을 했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참 의로웠다라고 말씀하죠. 17장 앞에 갑시다. 17장 3절 보세요. 하나만 더 찾아봅시다. 이건 중요한 본문이니까 17장 3절과 4절과 6절을 읽어봅시다. 그러면 두 번째로 이 여호사밧이 하나님 보시기에 참 의로운 왕이었다라고 말씀하는데, 두 번째는 우상들을 다 척결했다는 거예요. 이 남유다 북이스라엘이 우상들로 가득 찼는데 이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 다시 섬기며 다윗 왕과 같이 하나님을 잘 섬겼다라고 우상들을 척결한 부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의롭다라고 말씀하시죠. 17장 3절과 4절과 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사밧 왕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견고하게 하심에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렸으며 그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더라. 중요한 거거든요, 여러분. 3절에 다윗의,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했다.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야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모든 바알을 척결하고 모든 우상들을 버리게 하며 그 우상을 다 버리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보시기에 행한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한 귀한 왕이었다. 첫 번째로 유다 지역 온 지역에 성경을 가르쳤어요. 두 번째로 우상들을, 이 유대 땅의 우상들을 다 척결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참 아름다운 일을 했다. 이 한 분 의인 때문에 삼국 연합이 승리하게 된다. 세 번째로 여호사밧의 어떤 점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웠을까요? 위급할 때에 하나님을 찾는 여호사밧의 왕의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았다는 거예요. 어제 보면 3장 11절에 믿음의 사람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여기에 여호와께 물을 만한 선지자가 어디 있느냐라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묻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여기에 여호사밧 왕, 이 왕이 하나님께 여쭤보자. 이 위급한 일을 당했는데 우리가 죽게 되었을 때에 오직 성경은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에돔 왕도 아니에요. 이스라엘 왕이 아니에요, 여러분. 여호람 왕이 왕이 아니에요, 여러분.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의 선지자가 어디 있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생각해 봅시다. 오늘 말씀 열왕기하 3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귀한 교훈이 되기를 원하는데요. 여호사밧 왕 한 명을 보고 오늘 다시 한번 본문 돌아가 보니까 열왕기하 3장 14절에 여호사밧의 얼굴의 봄이 아니면 하나님이 구하지 아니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호사밧이 우상들을 척결하고요, 온 유대 지역에 성경 말씀을 전파했고요, 위급할 때 하나님을 찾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전쟁 가운데 승리하게 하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주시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 삶의 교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에 골로새서 말씀에 탐심은 우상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탐했다라면 우상들을 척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음에 있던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것을 내려놓는 여호사밧과 같은 모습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성경을 가르치고 말씀을 가르쳤던 여호사밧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나눔을 통해서 여호사밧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가르치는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나의 가정들에게 가르치고 나의 지역사회에 나의 목장에 하나님의 말씀을 서로 주고받는 이 모습이 여호사밧과 같은 모습이 우리 삶 가운데 있길 원합니다. 여호사밧처럼 위급할 때에 하나님을 찾으며 어떤 환경 속에도 하나님을 찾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 되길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나를 보시고 내가 너를 보고 너를 이 땅 가운데 승리케 할 거야. 여호사밧의 얼굴의 봄이 아니냐, 내가 너의 얼굴을 봄이 아니냐 라고 말씀하시며 승리하는 삶을 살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가지 우리 마음 가운데 있음을 통해서 그러한 승리가 여러분 삶 가운데 펼쳐져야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오늘 열왕기하 3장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 원하는 모습은요, 찬양 가운데에 말씀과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찬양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자칫 잘못하면 큰일 나는 본문입니다. 15절과 16절에 거문고를 탈 자를 보러 하라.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임한다. 여러분, 마치 이거 어느 영화의 한 장면 같지 않습니까? 마치 한국에서 굿을 하는데 <laughs> 이 굿판을 벌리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조금 오해되고 힘들게 번역할 수 있는 부분인데 제가 여러분 정확하게 다 원어를 찾아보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부분은요, 여러분, 원어는요, 나간이라는 단어, 이 거문고를 탈 자를 불러소서, 15절에 거문고를 탈 자를 불러소서, 이 원어는 나간이라는 히브리어 원어입니다. 이 원어는요, 여러분, 시편 33편 3절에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공교히 연주할지어다 해서 새 노래를 찬양함이라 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여기 거문고라는 뜻은요, 하프, 영어 NIV를 보거나 다른 영어 성경을 보면 하프를 연주하다는 뜻으로 돼 있어요, 여러분. 무슨 뜻이냐면요, 여러분, 이것은 또 시편 68편 25절에 소고를 치며 하나님께 연주하며 찬양하다라는 뜻으로 돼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 또 사무엘상 16장 16절에 다윗이 수금을 연주합니다 라는 단어와 똑같게 쓰인 단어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엘리사가 정말로 주술 행위를 통해서 거문고를 부르는 것이 아니고요. 이것을 우리가 거문고를 탈 자를 불러오소서를요, 이렇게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내게로 찬양을 연주할, 수금을 연주할 자를 불러오라. 그래서 수금을 연주할 때, 거문고를 탈 때의 수금, 찬양할 때에 여호와의 은혜가 엘리사에게 임하니라는 뜻입니다. 괜히 거문고를 주술적으로 부른 거나 거문고를 타는 모습이 아니라 이 단어 원어를 나간이라는 단어를 해석해 보니까 찬양과 악기로, 수금이나 비파나 다 같은 나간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찬양을 하며 악기를 부르면 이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사에게 임하고 찬양 중에 하나님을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봐야 되죠. 오늘 그래서 열왕기하 3장 말씀을 통해서 찬양 가운데 하나님 말씀이 임한다라는 것이죠. 찬양 가운데 하나님 찬양하며 악기치며 우리가 찬양할 때에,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도 드럼과 키보드로 하나님께 찬양하며 영광을 돌릴 때에 찬양 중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과 은혜가 있는 것처럼 찬양하며 나갈 때에, 어렵고 힘들 때에, 바울 선생님이 감옥에 갇혔을 때에 찬양할 때에 옥문이 열리며 지진이 일어나서 옥문이 열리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었던 것처럼 찬양할 때에, 우리의 마음이 괴로울 때 찬양할 때에 승리하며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시편 71편 22절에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시를 찬양하리이다. 시편 47편 6절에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찬양하라 우리 왕을 찬양하라. 시편 맨 마지막 50편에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호흡이 없는 사람 없죠? 모든 사람이 찬양 가운데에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두 번째로 열왕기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요, 찬양할 때에 악기로 찬양하며 큰 소리로 찬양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부르는 복음성가 가운데에 찬양 속에 임하시는 주님이라는 찬양도 있고요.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찬양할 때에 하나님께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성가대에 우리가 성가대가 있는데 성가대도 구약 성경 보니까요, 레위인들로 구성됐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사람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께 성결한 사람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이죠. 예배 드릴 때에 찬양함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임재가 더 있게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열왕기하 3장의 말씀을 통해서 크게 두 가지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여호사밧의 의인된 모습 세 가지를 살펴봤죠. 우상들을 척결하며 온 유다 지역의 성경을 가르치며 유급할 때 하나님을 찾는 모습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두 번째로 엘리사가 찬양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함을 통해서 찬양할 때에 하나님 우리 가운데 힘이 되고 찬양할 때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라는 은혜가 있음을 우리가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 이 두 가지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결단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에 우상되었던 부분 다 내려놓고 하나님보다 더 좋았던 거 다 내려놓고 하나님 한 분만 보는 이 아침 되기를 원합니다. 결단하십시오. 내가 말씀을 듣고 가르치며 배움을 통해서 말씀을 증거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되겠다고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위급할 때 하나님 찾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찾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찬양하며 날마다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갈 때에 찬양 가운데 임하시는 그 하나님 가운데에 평화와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중앙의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고 여러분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오늘 하나님께 아뢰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심각한 전쟁 가운데에 모압을 이길 수 있었던 힘은 여호사밧의 의로운 삶, 그 의인 한 분을 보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봅니다. 하나님, 밴쿠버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이 중앙의 백성들을 의롭게 여겨주시고, 하나님 그 한 사람을 통해서 그의 가정이 변화되게 해주시고, 그의 한 사람을 통해서 주변 지역과 친지들과 세상 사람들이 변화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 한 분만 보겠습니다라는 아름다운 결단이 있게 해주시고, 그 마음 가운데 성경을 배우며 가르치겠습니다라는 결단이 있게 해주시고, 어떤 환경에서도 위급한 환경에서도 하나님만 찾겠습니다 고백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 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다는 사실 깨닫고, 찬양 가운데 확신과 평안이 있다는 그 사실 깨닫고 다시 한번 찬양하며 나가는 성도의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주님 형통함의 은혜가 있게 해주시고, 오늘 이 아침에 간구하는 모든 심령 가운데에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지 믿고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나이다. 아멘.